안녕하세요. 상권이8단입니다. 오늘 원주 DB프로미 농구단의 6강 진출을 결정짓는 그 첫걸음 부산 KCC 이지스 농구단과 경기를 치렀는데요. 84대 76으로 오늘 승리를 거두면서 8일에 있을 정관장 프로농구단과 이 경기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이제 6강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내돈내산으로 농구를 보러 가기도 하지만 지인이 가끔씩 초대해주는 경우도 있어서 지인과 함께 오늘 농구 경기를 관람했습니다. DB프로미 농구단의 6강 플레이오프 진출을 기원드리며 김주성 감독님을 응원하겠습니다. 상권이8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부탁드립니다.